저 진짜 너무 열받아요.
강릉에 가려고 버스 터미널을 가는 중이었거든요. 근데 어젯밤에 라면 끓여 먹고 가스밸브 안 잠근 게 지금 생각나는 거야.
진짜 계열받는 게 잠궈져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강릉 가는 거 한 장이요. 네.
삶에 지치셨나요? 인생이 무료한가요? 사랑이 필요한가요? 이런 게 필요하신가요?
나는 어떤 감정? 이거 메밀기가 마스킹 테이프래요. 귀엽다. 헐, 너무 귀여운데? 오케이. 졸라 소중하게 들고 가는 중.
지금 너무 식곤증 와서 너무 졸려요. 그래서 일단 커피를 마시고 정신을 차리려고 제가 좋아하는 강릉의 커피집이 있거든요. 커피 진짜 맛있는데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데인데 거기 가서 정신을 차려야 되겠어.
펌킨 오울. 여기가 커피가 찐이에요, 진짜. 저는 이제 강릉역에 가서 묵호로 드디어 갑니다. 강릉역 도착. 인증샷. 혼자 여행 온 여자분들이 꽤 많이 보인다.
내일은 오픈 안 하는 빵집이 있는데 오늘 미리 가서 빵을 사고서 근데 약간 배고픈 것 같아. 왜 배고프지? 밥을 차라리 사 먹을까? 아무튼 일단은 숙소를 찾아서 헤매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잘 곳이에요. 서진이네 게스트하우스. 연신동자 옆에. 여긴 것 같은데? 동해바다 게스트하우스로 닉비안을 했나봐요. 아, 여보세요. 오늘 그 1박 하기로 한 사람인데요. 짐 좀 맡기려고 하는데 여기 앞이거든요. 여기 주인님이 문자로 비밀번호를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기다려야지. 왜 안 되지? 문이 안 열립니다. 여기서 지금 비밀번호 계속 누르고 있었어요. 여기가 서진이인데. 진짜 개 또라이네? 저기 사람들은 날 얼마나 지금 도둑 취급할까? 빨리 들어가야지. 여기 있다. 저희 방이에요. 짜라란. 괜찮은데? 화장실도 있어요. 이렇게 앉아서 이걸 한번 해봐야 되겠어. 뚜벅이 여행자를 위한 묵호 버킷리스트. 배고픈 게 말이 되나? 지금 아까 그렇게 배부르게 먹어놓고 뭐 먹지? 뭘 먹을까요? 일단은 커피를 한 잔 더 마셔볼게요. 6시까지라면 저기 내일 문 안 연단 말이에요. 저거 꼭 마시고 싶었는데 흑임자 라떼.
화요일 휴무만 보고 월요일 마감인 건, 월요일 3시 마감인 건 보지 못했어요. 이제 남은 마지막 희망은 빵집은 그래도 열려 있겠죠?
바로 여기. 열렸어. 맛있겠다.
논골 1길에 왔습니다. 씨, 벌써 힘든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 언제 가요? 개 힘든데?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 아주 예쁩니다. 그래도 올라오니까 예쁩니다. 배고파서 너무 힘들어요. 4시 36분에 왔어요. 기다려야지. 저 테라 한 병만 주세요. 배불러. 배부르니까 이번에 또 식곤증이 오네요. 일몰이 질 시간이라서 보러 가보겠습니다. 일몰을 본 건가? 이제 앞으로 뭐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솔직히 이제 할 게 없어요. 저녁 먹고 뭐 이런 게 일몰까지가 계획이었어가지고. 묵호는 일찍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화요일에는 절대 오지 마세요. 아니 무슨 다 가게들이 다 화요일 휴무야. 저 노래방이나 가야 되겠어요. 근데 코인 노래방은 없어가지고 그냥 노래방을 찾아서 가야 되겠다. 노래방은 있긴 한데 그 노래바예요. 다 유흥주점이야. 노래공원은 또 뭐야? 노래 연습장이거든요. 근데 뭔가 수상해 보여가지고 못 들어가겠어요. 약간 무서워. 약간 무서운데? 제가 원래는 회를 먹으려고 하다가 회가 그렇게 안 땡겨서 문어 닭강정을 시켜 먹으려고 했거든요. 아까 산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이 왔어요. 치필리 소주. 맥주 없어. 진짜 이상하다. 몰랐는데 숙소에 종이컵 있었어요. 저 빵 먹는데 모르고 종이도 먹었어요. 여기 빵, 콩키 빵 진짜 맛있어요. 뭐야, 벌써 해가 뜨는데? 좀 늦게 나왔나? 혼자 여행 많이 다녔지만 처음으로 일출 보려고 일어났어요. 맨날 실패했는데 이 정도면 이미 해 뜬 거 아니에요? 아씨, 불안한데. 도착! 아직 해가 안 뜬 것 같아요. 아, 이거 뜬 건가? 모르겠는데. 저기 해가 떠요. 우와. 너무 예쁘다. 배고파. 국밥집 가려고 하는데 국밥집 8시에 연대요. 그래서 지금 한 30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저기 도깨비 뭐 있어가지고 거기 좀 구경 좀 하다 가야 되겠어요. 배고파! 사장님 혹시 식사 될까요? 안 들리시나?
예. 일이 일찍 식사를 합니까?
일출 보러 왔다가 <laughs> 배고파가지고요.
우리 아침에 일찍 일해요. 우리 준비가 안 되니까요.
네, 저 한우 육회 짬뽕국밥 저거 하나 주세요.
먹고 여태 잤어요. 잘 잤다. 이제 뭐 하죠? 아, 여기에 무슨 소품샵 같은 거 모여있는 데가 있대요. 거기나 한번 가볼까? 진짜 맹견인데 안 짖잖아요? 근데 대한통운집 캔데 우체국 아저씨한테만 짖었어요. 맹. 그래, 안녕. 똑하네. 칸추야 보고 배워라. 가볍게 브런치를 세리고 가보겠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배가 고픈 것 같아. 냥냥냥 냥냥냥. 에이, 설마. 저 솔직히 진짜 이번 여행 레전드다. 청년몰이 있는 뉴월드 상가에 왔습니다. 김수영 씨는 좋겠네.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씨, 해외 진출하셨네. 멋지시네. 레전드. 지금 한 1분 넘게 떠들었는데 녹화 안 하고 있었어. 여기는 묵호역이고요. 전 이제 다시 돌아가는데 못 먹고 간 게 너무 많아요. 일단 그 문어탕수육 못 먹었고
묵호김밥 못 먹었고 흑임자 커피도 못 먹었고 또 못 먹은 게 뭐 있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을 다시 먹기 위해 돌아올 예정이에요. 여행지의 아쉬움은 남기고 간 게 좋대요. 근데 이건 아쉬움을 남기고 간 게 아니라 그냥 다 못했기 때문에 무조건 다시 올 예정이에요. 기차 타러 가야지.
열차는 13시 44분에 강릉으로 가는.
발이 너무 아파요. 돌아온 강릉. 저는 여기 강릉 시장 안에, 중앙시장 안에 퍼 칼국수랑 감자전 먹으러 가려고요. 버스 타고 가야지. 여기 만동제과 한번 빵을 사러 가볼게요. 저 마늘 바게트 샀어요. 마늘빵 하나? 이거 많이 이 애경무침 여기 맛있다 그래서 일부러 찾아왔어요. 뭔가? 사장, 영업하세요? 네네. 완전히 노포 맛집 느낌. 맛있겠다.
언니 얼굴 훅 가져. 언니 없어요?
여기 계세요. 여기 안에 계세요.
시내 약국인데 약사님이 엄청 친절하세요. 제가 물어봤더니 직접 나와서 이게 더 나을 거라고 추천해 주셨어요. 다시 저의 홈타운으로.